와, 오랜만에 왔는데 그냥 밭에 오니까 그냥 막, 뭐, 밭, 밭이 막 엉망이네.
풀밭이 돼버렸네.
<laughs> 아니, 근데 상추도 그냥 너무 많이 커버리고, 상추 이발이 이거 막 그냥 하고, 여름 되니까 날씨가 더워서 그런지, 참, 지난주에 월요일인가 하면 비 한 번 왔지. 어, 일요일인가. 이야, 이게 뭐, 여기 뭐, 뭐, 저, 열무도, 열무 심어놓은 거 또 심어놓은 거 또, 또 컸네. 열무도 이거 솎아 가야 되겠는데. 참외, 참외도 그, 그렇고. <laughs> 저쪽에 가면 고추도 다 열려 있겠다. 고추도 열려 있겠, 열려, 여, 여, 여름에, 여름이라고 잘 큰. 이거, 어머, 이거 봐, 이거 봐라, 이거. 이, 이거.
깻잎 이건 물던 깻잎이네.
요, 요, 뒤,
그래서 나는 깻잎 그런 거네.
요 뒤집어 보면, 요, 요, 요거 있잖아. 색깔이,
일로 송간 그거.
그렇지. 이게, 이게 되게 좋은 거야.
응.
깻잎 중에서 이런 거 처, 처음 보나?
응. 처음 들에서 나오지 지금.
이, 이 깻잎이 되게 좋은 거라니까? 이, 이, 이런 거 처음 보나?
응. 아, 팔대.
이게,
어, 처음은 안 봤지.
팔더라고. 나도 심어 놓을 걸 그랬다. 저, 어, 이 사람은 그것도 심어놨네. 저, 이 당기, 당기, 당기인데.
약 나가는 거 아이가.
그, 이거 내가 심어놓은 거야, 이거? 헷갈리네. 아, 이거 수박하고, 저기, 어, 부추하고 있는데 심어놓은 데 왔는데요. 토마토하고, 와, 따 많이 컸는데. 이거 뭐, 토마토 다 열려있고, 어, 여기. 여기 참외, 참외밭인데, 아, 풀 난 거 봐라. 아, 나 이거 골치 아프네. 풀. 가에다가 전부 이렇게 옥수수 심어놨죠. 이게, 이쪽은 수박.
이렇게 이 깻잎은 그냥 나는 건데, 깻잎은 그냥 나는 건데 이거 그냥 따로 심은 게 아니고 그냥 밭에서 나는 건데, 제가 어떤 거는 옮겨 놓고 어떤 거는 그냥 그대로 키우고 이래서 이 깻잎도 따가야 되겠습니다. 아, 이게 이 수박이 막 이쪽으로 뻗어, 뻗어 나오네. 이게 이제 이쪽이 남의 밭인데요. 이쪽 침범하면, 이쪽이 침범하면 안 돼서 이쪽에 지금 보면 그물망 있죠? 이쪽으로 올리려고 그래요. 이 폭을 여기 주말농장 주인이 폭을 너무 좁게 했어요. 그리고 <laughs> 이런 폭을 가지고, 그래서 이게 수박도 제대로 크려고 그러면 이 필요한 면적이 있어야 되는데, 제가 그 이 면적을 확보를 못해서 어, 궁여지책으로 이렇게 예, 그물망 쪽으로 올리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. 원래 직립식 재배라고 하나요? 그걸 조금 응용해 볼 생각입니다. 와, 이건 막 엉망이네. 이거, 이거, 오, 오이도 지금 그물망을 타고 올라가네요. 아, 막, 저 옆집에는 그냥 꽃도 막 피어 있고. 와, 이거 봐. 야, 이거, 깻잎 이거, 배, 잡초로 생각하고, 그, 호미로 이렇게 잡초, 잡초처럼 이렇게 매서 버리려고 하다가 제가 그, 그, 그대로 놔두라 그랬어요. 그래서 이게 다 깻잎이거는 그냥, 어, 제가 심은 건 아니지만은 이것도 따먹으려고 그래요. 어, 야생, 야생 깻잎이라고 그러나요? 고추도 많이 컸고, 어, 이 고추는, 이 뭐, 뭡니까, 이게. 이 집은 막 벌도 날리고, 아, 막 꽃이 펴가지고, 옆, 옆집에도 그냥 꽃, 어우, 주말 농장이 그냥 난리도 아니네.
이건 뭐 키우는 거야? 하, 이게 뭐더라? 저, 저거는 양배추 같고. 어, 이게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지. 예, 그 철분, 철분이 많은, 그 뿌리가, 뿌리가 철분이 많은 그, 왜, 검붉은 그, 그걸 뭐라 그러지? 아, 기, 기억이 안 나네. 참. 꽃도 막 날립니다. 저기 보면 막 벌, 꽃도 날리고, 벌, 저기 보면 벌들도 날리고. 아, 벌이 안 보이네. 어, 이 사람은, 아, 저거는 호박인데, 호박 중에 저게 무슨 호박이라 그러지? 음, 좀 독특한 호박 같은데. 하여튼 난리도 아닙니다. <laughs> 이 집은 오는지 안 오는지 그냥 고추 몇 개 따가야 된다. 와, 근데 풀도 너무 많고 이게 난리도 아니고. 수박 순을 쳐주러 왔는데 지금 <laughs> 수박이 열려 있어요. 벌써. 이거, 이게 최소한 그래도 열여섯 마디 이후가 좋긴 한데 열네 마디 이 안 되면 따줘야 됩니다. 그래서 이게 지금 한 서너 마디째 이게 지금 수박이 나 있어서 제가 따버렸어요. 음, 이, 보세요. 따버렸어요. <laughs> 수박 따. 아이고, 참 난리도 아니네요. 이거 순, 그 수박 순치 주는 것도 그 하나하나 그 세가면서 생각하면서 좀 쳐야 되기 때문에 일단 여기서 영상은 중단하고 어, 수박 순치기 작업을 좀 하겠습니다. 아이고, 일도 많고 골치 아프네.